오늘 저는 경남문학관에 행사가 있어가지고 온 김에 경남문학관의 사무국장으로 근무하고 계시는 정이경 시인을 만나서 그래 즉석에서 디카시 릴레이 인터뷰를 <laughs> 요청했는데 억지로 지금 끌려오다시피 해가지고 지금 여기 커피숍에 앉아가지고 우리가 잠시 대담을 나눕니다. 요즘 어떻게 지냅니까, 우리 이경 씨? 예.
아, 어쨌든 끌려왔지만 <laughs> 반갑고요.
<laughs> 예, 예.
아무래도 1월 달이니까 이제 여기저기 이제 공모사업 신청서를 쓰는 기간이라서 조금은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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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 채널이 디카시 전문 <laughs> 채널이기 때문에 우리가 저 경남문학관에서 그동안 여러 차례 디카시 프로젝트를 많이 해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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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서희로 관장 계실 때 그랬는데 그 실물을 이제 기획하고 또 이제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또 사업 신청하는 거는 우리 정이경 사무국장님이시니까 어떻게 해서 그 디카시 프로젝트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보통 저희 이제 경남문학관이라면은 보통 일반인들은 문인들만 이제 어떤 점유물의 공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도 좀 벗어나고 싶었고, 그리고 학생들, 자라나는 학생들한테 문학관이 어떤 곳이며, 그리고 문학관에서 할 수 있는 일이 그 학생들을 불러들여서 뭘 할까를 이제 고민하면서 디카시를 생각해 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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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요즘 이제 학생들도 다 이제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이제 세상이니까 자기들이 가장 그 휴대폰을 적절하게 사용하면서 문학과 접목시킬 수 있는 게 디카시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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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저기예요.
음,
이제 공모사업의 일종으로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짰는데 그거를 애초에 생각을 하면서 그랬는데 그게 적절하게 잘 맞아 떨어졌죠.
네, 음, 네, 아, 예, 어, 음, 네,
이제 그 방법은 이제 그 강사를 모셔서 직접 학교에 찾아가는 프로그램을 또 했고, 또 백일장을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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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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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음,
이제 공모전처럼 이렇게 모아서 했는데, 시상식이라든지 뭐 또 특강 같은 건 다시 우리 문학관에서 하고, 기존의 시인들이 이제 디카시를 또 낭송도 해주는 그런 알찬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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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래서 그 맥락으로 올해도 이제 학교 두 군데를 갔었죠. 하나는 이제 마산여자고등학교, 한 군데는 또 동진중학교라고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택해서 가기도 했었습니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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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근데 애들한테, 학생들한테 반응은 좋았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 이제 얼마 안 됐는데 그때 우리 서희록 관장님하고 이경 씨하고 저하고 제가 이제 강사로 이제 그때 할인 시인이었죠.
강사, 예,
원래는 할인 시인이었는데, 허연 시인이었는데 갑작스럽게 무슨 오지 못할 사정이 생겨가지고 갑작스럽게 제가 대타로 <laughs> 디카시 특강을 했는데, 그건 원래는 디카시 강좌를 계획한 건 아니었잖아요.
예, 허연 씨, 예, 이제 서울에서 오기로 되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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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예, 예, 그랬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했고, 그것도 저 이기영 시인이 또 몇 차례 걸쳐서 저 우리 경남문학관 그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학교에 강의도 했죠.
네, 예, 예, 예,
예, 제가 그런 몇 차례 이기영 씨가 이제 프로젝트 한 걸, 영상으로 해가 유튜브로 한 것도 봤거든요.
예,
상당히 아주 학생들의 호응이 좋던데, 그래서 우리 그건 그렇고 우리 이경 시인도, 정이경 시인도 그 디카시를 창작해 보셨잖아요. 우리 계간 디카시에 발표도 하시고 그랬는데, 직접 창작해 보니까 일반 문자시 쓰는 것하고 영상과 문자를 결합해서 쓰는 멀티 언어 예술로서의 디카시하고 어떤 미학적 차이 이런 게 어떻게 느껴졌어요?
네, 예, 예, 예. 아, 저는 좀 어려웠어요.
어려워.
<laughs> 좀 어렵다는 게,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순간의 포착인데, 그게 잘못하면 그냥 사진을 곁들인 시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생각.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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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그냥 사진시밖에 안 되죠.
예, 그래서 이 경계가 아주 까다롭구나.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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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좀 더 제가 디카시를 좀 더 이렇게 깊이 좀 공부를 한다든지 하면은 거기에서 벗어나지만 아직은 그 경계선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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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겸손한 말씀이신데 사실 디카시는 뭐 두 가지 맥락이 있습니다.
어려운 거. 아니요.
어떤 본격 문학으로서의 어떤 그런 디카시, 정말 그 멀티 언어로서의 어떤 예술성을 추구하는 그런 디카시가 있고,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순간적인 어떤 그런 느낌이 올 때 그걸 찍어서 가볍게 표현하는 생활 문학으로서의 디카시가 있는데, 아무래도 그 일반 어떤 시인, 기성 시인들이 본격 예술로서 쓸 때는 그게 만만하지가 않죠, 사실은.
예, 좀,
근데 그냥 가볍게 별 문학성에 대한 부담 없이 쓰면 가볍게 접근할 수 있는데 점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디카시를 써볼수록 좀 어렵다 그런 얘기를 하는 시인들도 많아요. 그래 아무튼 우리 그 디카시가 지금 한국 디카시인협회도 조직이 되고 앞으로 그 경남 쪽에도 이제 지금 디카시인협회 지부가 제주도에 지금 인준이 하나 났고요. 윤석산 교수, 제주대학 윤석산 교수가 회장으로 맡고 해가지고 그쪽에 좀 디카시 인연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 협회를 구성한다고 그래서 우리가 인준을 하고 지금 조직을 하고 있고, 경남 쪽에도 좀 누군가 좀 맡아가지고 <laughs> 물론 이제 우리 연구소가 있지만은 그건 그거고,
네.
한국 디카시인협회 경남 지부 같은 것도 구성을 해야 되겠는데, 경남 시인협회도 우리 정이경 시인께서 거의 주도하다시피 안 했습니까? 그때 강희영 교수님이 만드셨는데 그때 실무자 아니었나?
주도는 아니고요. 그년까지 12년 동안 제가 사무국장 일은 하기는 했습니다만 주도적인 건 아니었습니다.
네, 네. 아, 이제 우리 정이경 시인도 사무국장 늘 하고 그럴 단계는 지났고 이제 뭐 큰 상도 받으시고 이제 사실은 지금 우리 계림시의 쪽에서 사실은 경남문협 회장을 계속 지금 <laughs> 연임해서 하고 있고, 이제 뭐 우리가 30년도 이제 넘었는데 사무국장 할 나이는 지난 것 같고, 앞으로 우리 경남 그 한국 디카시인협회 지회를 우리 정이경 시인 같은 분이 좀 회장을 맡아가지고 해주시면 안 좋겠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 가분은 아니라고.
네. 그거는 너무 가분한데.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약간 오늘 뭐 논조에서 벗어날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권위적이다, 권위주의 이런 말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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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방금 나이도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66살이잖아요.
<laughs> 중반인데 뭐 그렇게 나이로서 어떤 자리에 오르고 뭐 장을 맡고 대표를 맡고 이러기보다는 자기가 역량이 되고 또 능력이 되고 이러면은 그게 맞는데, 저는 그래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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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제 생각에는 나이를 그냥 없애고 제가 문학으로 봉사할 수 있는 자리면은 저는 뭐 다른 쪽이라도 사무국장은 얼마든지 한다는 이 생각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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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어, 어, 어,
아마 그런 게 이제 제가 어릴 때 저희 아버지 영향이 컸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옛날 저희들 자랄 때는 그 아버지들이 얼마나 이제 권위적이고 가부장적인 세대잖아요.
네,
근데 저희 아버지는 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내가 아버지다, 내가 이 집안의 남자다, 뭐 가장이다 이런 게 전혀 없었어요.
네,
그래서 너무나 어떻게 보면 이제 화목하다고 할 수 있는 어쨌든 모든 게 거짓말만 안 하면 모든 게 허용되는 그런 이제 분위기에서 자랐는지 제가 지금도 물론 나이 60대 중반이지만 다른 사람들도 그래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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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이제 그 나이에 뭘 해도 해야지 이러는데
네, 네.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봉사할 수 있는 것 같으면 저는 나이가 소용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그거는 나이로서 뭐 대표를 맡는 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아니, 내가 말한 거는, 이제, 나이도 나이지만, 이제 그만한 어떤 오랫동안 문학 활동을 했으니까, 우리가 이경시 같은 분도 이제 얼마든지 협회 장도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다는 거죠. 아무튼 그는 그렇고, 이제 앞으로 경남에도 한국디카시인협회 경남 지부가 구성돼야 되니까, 이제 올해 아마 결성해야 안 되겠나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각 지역마다 지금 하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경남 쪽에도 경남문학관을 중심으로도 활성화되어 있고 또 우리 고성에서도 국제 디카시 페스티벌을 매년 하니까 경남 쪽에 여건이 좋으니까 그래서 좀 그 구성하는데 앞으로 좀 도와주실 것이라고 믿고,
그게 빨리 좀 되는 게 더 바람직한 것 같은 게, 어쨌든 디카시라는 태동지가 경남이고, 또 그런 어떤 본보기로서도 경남이 먼저 탄탄하게 출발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빨리 돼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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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야 될까. 사실은 그런데 이게 좀 아이러니컬하게도 처음 시작한 그곳에서는 거기에 대한 평가가 좀 더 늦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좀 오히려 더 타지에서 먼저 평가를 하고 그리 되면 이제 평가가 돼. 지금은 이미 충분히 뭐 전국적으로 확산이 되고 그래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지금 경남에도 이제 지부를 결성할 때가 무르익었다고 보고 그래서 어떤 분을 좀 대표로 모셔가지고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는데 그 후보 중에 강력한 후보 중에 한 분인데 정이경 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러네요. 아, 저는 아니에요. <laughs> 저는, 예.
그건 그렇고 아무튼 이제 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좀 시간이 길어졌는데 마지막으로 우리 그 디카시가 보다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한지 우리 문학관에 계시니까 또 그런 쪽에 좀 그런 제언이라든지 또 우리 유튜브 시청자들에게 좀 어떤 격려 말씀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아, 예.
예, 예.
아, 이제 제가 뭐 여러 가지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기초가 탄탄해야 될 것 같은 측면으로는 그 학생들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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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처음부터 이제 너무 어렵게 접근하면 솔직히 그 학생들은 뭐 아직은 문학적인 자질을 완전히 무르익었다는 세대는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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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우선 쉽게 접근하는 게 그 순간에 포착을 잘해야 되는 어떤 영감을 어떻게 심어줄 건가, 이런 교육이 먼저 1차적으로 되면 그 학생들이 자라서 이제 디카시와 계속 접할 거고, 그러면은 그 깊이 있는 문학이 첨가돼서 앞으로 좀 어떤 더 디카시가 단단해지고 좀 깊이가 있는 문학으로 발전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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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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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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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데 지금 간혹 기성문인들도 보면은 예전보다는 이제 그 디카시의 어떤 태동기라든지 초창기보다는 많이 확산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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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주위에서도 보면 디카시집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 가운데서도 좀 옥석을 가려서
음, 음, 음,
디카시인협회에서 그 좀 고무적인 행사를 좀 더 했으면 사람들이 이제 좀 더 관심을 갖고 더 확장도 될 거고 공부를 좀 많이 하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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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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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제안이신데, 지금 디카 시집은 이제 고무적인 게 아주 그 작가에서 또 디카시 전문 시리즈 시집이 나오고, 쿨트라에 이제 월간 쿨트라 그 손정순 대표가 그 월간 쿨트라에도 디카시를 매 호마다 두 편씩 싣고, 또 디카시를 신인상 모집도 이제 거기 1년에 한 번씩 하는데 디카시를 한 부분을 넣어줬고, 시와 반시에서도 디카 시리즈 시집이 나오고, 또 한국 디카 시학 시리즈 시집, 그 다음에 또 국인에서도 나오고, 이렇게 좋은 시리즈 시집, 그 다음에 또 에지에서도 나오고, 좋은 시리즈 시집이 많이 나오니까 아주 그런 시리즈 시집에는 거의 뭐 굉장히 엄선해가지고 시집을 내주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제 좀 옥석이 구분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예, 예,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검정 교과서에 일단 디카시가 수록된 게 있으니까 그걸 배경으로 해가지고 자유학기제에서 디카시 가르치는 학교가 굉장히 많아요.
예,
그래서 이제 학생들부터 이제 지금 서서히 교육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게 좀 더 몇 년 지나면 더 아마 탄탄해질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문학관이라든지 문학단체에서 이렇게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학생들에게 디카시가 뭔지 가르치는 그런 작업도 좀 더 많이 해야 될 것 같고요. 아무튼 오늘 즉흥적으로 억지로 <laughs> 나와서 이렇게 즐거운 대담을 할 수 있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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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laughs>